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비트 거래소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바이비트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회원가입부터 매매까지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회원가입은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하셔서 가입해주시면 수수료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매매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런 혜택을 모두가 받을 수 있도록 기존에 계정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KYC 이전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기존에 가입하신 분들은 KYC 이전 파트를 참고해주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을 해볼 텐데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설정해주시면 되는데 한 개의 대문자와 숫자, 소문자가 포함된 여덟 자리 이상으로 구성해주시고요. 완료하신 다음에 referral 코드 다섯 자리 확인해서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주시고 이메일이나 핸드폰 문자로 오는 코드 여섯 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됩니다. 이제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YC 이전 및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입까지 완료하셨다면 이제 KYC 이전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기존에 KYC 인증까지 마친 계정에 로그인을 해서 로그인 완료하신 다음에 바이비트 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 다시 한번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Identity Verification 눌러주신 다음에 Personal Info 오른쪽에 Identity Transfer라고 보이시는 부분을 눌러서 KYC 이전을 진행해주시면 되겠고요. Facial Identity Verification 눌러서 나오는 프레임의 얼굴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고요. 완료가 되면 나오는 화면에서는 Confirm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메일 주소나 모바일을 눌러서 이때 방금 제 코드를 통해 가입한 새로운 계정의 이메일 주소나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인증번호 입력을 해서 KYC 이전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고, 새로 가입했던 계정으로 로그인하셔서 프로필 접속 후에 Verified 아이디라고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을 누르면 케이와이씨가 제대로 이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럼 이제 이 계정으로 거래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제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을 위해 KYC 인증하는 법을 알려드릴 텐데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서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 상단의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 Verify Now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다시 한 번 더 클릭을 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 신분 인증 방법 세 가지 중에 저는 운전면허증으로 Confirm을 눌러주도록 할게요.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Other를 클릭해 주시고 신분증 정면부터 촬영을 해주신 다음에 is readable을 클릭해서 프레임에 맞춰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사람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Security, 구글 투 에프에이 Authentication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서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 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구글 OTP 어플 설치해 주신 다음에 접속해 주셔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키 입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했던 그 문자열을 붙여넣기 해주시면 오티피의 인증코드 여섯 자리가 생성이 됩니다. 이 여섯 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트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입금부터 진행해 주셔야 하는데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를 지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코인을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트론이란 코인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트론 코인 같은 경우에는 전송 수수료가 다른 코인들에 비해 저렴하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인데요. 우선 바이비트 홈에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주황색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나오는 화면에서 코인 검색창에 티알엑스를 검색해 주신 후에 선택해 주시고요. Acknowledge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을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업비트에 돌아오셨다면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요. 우측 상단에 코인 검색하는 창에다가 티알엑스 혹은 트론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입금할 수량만큼 트론을 매수해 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트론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클릭해 주신 다음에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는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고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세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와야 하는데 만약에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지 않는다면 자금세탁 방지법에 의해서 원화 입금 후 이십사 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 바이비트의 지갑 주소를 넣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요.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지갑에 이런 메시지가 도착해 있다면 출금 수량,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확인해서 서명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상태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으면 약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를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이제 매매를 진행하기 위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전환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현물 거래로 진행을 할 텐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를 눌러서 스팟 트레이딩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현물 거래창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국내 코인 거래소와 동일한 방식인데 여기서 좌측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 부분에 마우스를 가져다 주시면 여러 종류의 코인이 나오게 되는데 저희는 트론을 팔아야 하기 때문에 검색란에 티알엑스를 검색을 해서 티알엑스 유에스디티를 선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buy와 셀이 보이실 텐데 저희는 팔아야 하니까 셀을 클릭해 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파는 것이고요. 마켓은 시장가로서 지금 현재 가격에 delay 없이 바로 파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마켓을 눌러서 수량을 뜻하는 밑에 있는 원을 맨 오른쪽으로 스크롤 당겨서 sell 티알엑스 눌러주시게 되면 트론이 테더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현물 거래를 통해 트론을 테더로 바꿔주었다면 현물 계좌에 있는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보이는 derivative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 유에스디티 Perpetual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페이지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이 화면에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을 눌러주시고 from에는 spot, to에는 derivative를 세팅해 주신 다음에 수량은 all 버튼 클릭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성공적으로 현물 계좌에 있는 자금을 선물 계좌로 이동시켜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 매매를 진행해 볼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물 거래는 올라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수와 내려가는 것에 투자하는 공매도 둘 다 가능하고, 레버리지를 활용하게 되면은 저희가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금액으로 거래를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포지션을 잡기 전 몇 가지 세팅에 대해 하나하나 말씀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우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부분을 클릭을 하셔서 원하는 코인을 골라서 거래를 진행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을 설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고요. 우측에 인디케이터 눌러주시게 되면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저희가 사용하는 지표 같은 경우에는 검색을 해서 볼륨, 알에스아이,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인 엠에이만 추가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나 다른 그림 패턴을 활용을 할 때 사용이 됩니다. 추세선을 활용하는 방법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요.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고 고점 혹은 저점끼리 마우스로 클릭을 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삭제하고 싶으시다면 휴지통 버튼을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포지션에 진입을 하기 위해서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우측 상단에 Isolated 혹은 크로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마진 모드를 설정해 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크로스 같은 경우에는 교차 마진으로 강제 청산을 방지하기 위해 투자금 외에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한 거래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며 기존의 투자금 외의 자금은 지장이 없는 거래 방식입니다. 처음이라 잘 이해가 가지 않으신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요. 그럼 이제 레버리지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마진 모드 우측에 레버리지를 눌러서 너무 높은 고배율의 레버리지의 경우 청산당할 위험이 크니까 열 배에서 스무 배 사이를 추천해 드리고요. 그리고 현물 거래와 마찬가지로 limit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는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에 원하는 비중만큼 설정을 해서 상승은 롱, 하락은 숏 버튼 눌러서 거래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포지션에 진입해 주셨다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올 겁니다. 포지션 상태창 확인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에 표시되고 있는 가격을 의미를 합니다. Liq price는 청산 가격인데 이 가격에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요. 우선 이것을 방지하기 위해 손절가부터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티피에스엘 밑에 있는 Add 버튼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직접 입력을 해서 세팅을 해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알오아이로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기본적인 익절가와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셨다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Close Buy 밑에 마켓으로는 시장가, limit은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마켓 시장가로 비중 백 퍼센트 설정을 해서 포지션 종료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바이비트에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derivative로 들어가 주시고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카피 트레이딩 화면으로 넘어오면서 굉장히 많은 트레이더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여기에 있는 트레이더들 중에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에 접속을 해주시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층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살펴보실 수가 있게 되고요. 트레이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게 되면 저희가 카피를 어느 정도 진행하는지 확인하고 카피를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우측 상단에 카피 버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Investment 부분에 얼마까지 투자를 하실지 투자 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모어 세팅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Smart Copy Mode라고 되어 있는 것을 눌러서 Advanced Copy Mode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추가적인 세팅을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픽스 마진 같은 경우에 한 거래 진입할 때 최대 몇 달러씩 진입을 할 것인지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레버리지 세팅 같은 경우에 눌러보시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요. 중간에 있는 것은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을 해서 거래하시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마지막 같은 경우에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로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밑에 나오는 Max Position Margin per Contract에는 한 포지션에 얼마까지 들어가실지 최대 금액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stop loss와 take profit을 설정해 주시고 Copy Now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왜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백만 원으로 일 년 동안 하루에 이 퍼센트의 수익률만 올리게 되더라도 일 년 뒤에는 십삼억 칠천만 원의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요. 이 정도 수익률 같은 경우에는 여러 카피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이 퍼센트가 아니라 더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들도 굉장히 찾기가 쉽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찾아서 카피를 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 하루에 많으면 수십 번, 수백 번씩 거래를 진행하기도 하니까 그만큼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최대 수수료 할인 받으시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